어, 위약금 나 못 줄 테니까 그거는 민사로 고발하시라고 하세요.
네. 아, 주민등록증하고 다 보냈는데.
돌려줘라.
아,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놀리는데 전혀 상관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그런 거 다 풀어줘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 그 사람이 그거, 그거까지 와가지고 찾아갈 거예요.
아, 네.
와서. 그 사람 분명히 인천 부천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맞아요. 아, 그럼 바로 그냥 전화를 해버릴게요.
그거, 문자로 남기세요. 그냥.
아, 네. 네, 어플에도 올려봤어요.
어디 올리셨어요? 어플은 금액을 좀 높게 얘기를 해요, 처음에. 그래서, 그래서 어디 올리셨어요, 혹시?
네.
안 맞는 경우.
아,
에이, 올리셨어요?
그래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건 삭제했고, 참.
아, 거기 똑같아요.
아, 그래요? 네, 그래.
거기가 주로 인- 유튜브에서 말씀드렸던 매입 사기 한다고 하는 데 있죠, 제가.
네.
거기가 그쪽이에요, 다.
아, 그렇구나.
네네. 거기서 거래하셨으면 좀 위험하셨을 뻔한데요.
그럼, 예, 네. 아, 진짜요?
네, 금액을 막 천차만별로 불러요.
어, 네. 일단은 뭐지? 거래한다고 일단은 계약금은 받은 상태인데, 근데 너무 찝찝해가지고,
<gasps> 계약금 얼마 받으셨어요?
백만 원이야.
그 빨리 돌려주셔야 돼요. 아, 큰일, 큰일 났네. 계약서 쓰셨어요?
아, 계약서는 안 썼어요. 보지도 않, 않은 상태였는데.
그쵸. 말이 안 되죠.
네.
금액도 비싸게 불렀을 것 같은데요.
어, 조금은 네.
아, 큰일 났네.
그래서 저 찝찝해가지고, 그래서 어떡하, 일단 내일 보기로 했는데, 제가 이번 주 일요일 날에 그 뭐지, 출국이라 가지고 제가 조금 빨리 해야 될 것 같다고 했거든요.
아, 남편, 지금 계신데, 아, 그래서 더 급하게 줬나 보. 그 얘기 하셨어요?
네네네.
그거 봐요. <laughs> 그런 얘기 하시니까.
어, 그럼 다시 안 판다고 하고, 그 뭐지, 다시 그 남편이 그냥 차 쓴다고 하고 다시 계약금 돌려받을까요?
예, 저는, 아, 예, 예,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시고 빨리 주세요.
아,
그, 계좌번호 달라고 문자 보내시고요. 얘기하신 다음에, 그거 빨리 그거 돈 주시고, 전화 안 받으시는 게 좋아요, 그냥.
네.
그러면 계좌번호 받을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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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일단 얘기를 해가지고, 그, 그러면 계좌번호를 먼저 받을까요?
전화는 끝까지 전화해요. 예, 예, 그 주소랑 그쪽도 다 아나요?
아,
그럼 걔네들이?
네.
아, 그거 빨리 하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위약금 달라고 할 거예요, 분명히.
네, 네, 네. 하고 바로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그거 빨리 하시고요.
네,
어, 두 배 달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저 안 되시면은 십 퍼센트 주시더라도 그냥 그거 빨리 마무리 짓는 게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거 빨리 하세요.
하, 네, 하고 바로 전화드릴게요.
네.
네.
여보세요?
네, 방금 전화드린 케이쓰리 차량이, 네, 근데 다시 계약금의 두 배를 불, 불러가지고, 네, 이거 청, 네, 콜센터 다시 연락한다고 하는데, 근데 지금 계약금 받은 지도 두 시간밖에 안 됐고, 이거 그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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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쵸. 안 봐도 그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거는 어차피 위약금 두 배라는 거는 얘기를 한 적이 없고, 그거에 대해서, 음.
근데 콜센터에서 그 뭐지, 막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그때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흘려들어가지고, 그게 진짜로 있었는지는 진짜 모르겠어요.
네.
단순 변심으로 있을 때 만약에 그렇게 되면 위약금이 발생이 된다고 해서 그런데 저는 이전도 안 한 상태에서 그렇게 해버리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
어차피 누구한테 파셔도 상관없어요.
네.
그거랑 그 계약금 받은 거랑은 별개 문제가 돼요.
네.
그래서 그거는 민사로 가기 때문에 그게 어차피 상관이 없어요.
음, 그분은 그냥 일단은 계약금을 준 상태에서 만약에 그렇게 단순 변심을 하면은 그 두 배를 주고 일단은 콜센터한테 다시 전화를 한대요. 저는 뭐라고 대응?
콜센터 그런 거 없어요. 콜센터가 뭐 하는 데인데요?
모르겠어요. 저도 콜센터, 콜센터 어, 사람들이 뭐지, 뭐, 이렇게 뭐지, 딜러랑 연락해라, 뭐, 단순 변심을 했을 때 뭐, 위약금 발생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요, 그거 다 거짓말이에요. 아, 당사자랑 거래를 하는 거지 콜센터랑 거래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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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매입 사기를 전문적으로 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계좌, 아, 계약금, 계약금 받고 싶으시면은 계좌번호 보내라고 하세요, 그냥.
그렇게 해야 돼. 네. 그냥 그렇게 할까요?
예, 그렇게 문자만 보내시고 어차피 그 계약금 언제 들어왔고 언제 됐고 그거는 문자로만 기록을 남겨놓으시고 신경 쓰지 마세요.
네. 아, 그러면 저
네, 그 신경 쓰지 마세요. 근데 제가 그냥 여쭤볼게요. 거기서 얼마 준다고 했어요? 제가 봤을 때 엄청 비싸게 불렀을 거예요. 와서 깎을 생각하고.
그렇게 비, 그렇게 비싸게는 안 불렀어요.
그 혹시 얼- 천만 원이요?
천만 원. 네, 이거 그 뭐지? 사고 있어가지고 사고가 뒤에 조금 네, 크게 있어요.
아, 사고 있으세요? 천만 원 불렀으면요.
네.
엄청 많이 부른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어떤 사람도 구백, 구백이 거의 마지노선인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그거 구백도 제가 봤을 때는 와서 깎을 거예요.
음,
걔네들이 기본 깎는 게 백만 원, 이백만 원 깎는 게 아니고요.
네.
삼백만 원, 사백만 원, 뭐 많게는 오백만 원씩 깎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계약서 만들어가지고.
아, 네. 그럼 어느 정도에 그러면 되나요?
만약,
뭐 저는 아까 전에 전화, 전화가 와가지고 그게 안 된다고 하니까 전 너무 지금 떨려가지고.
아, 그래, 걱정하지 마세요. 그거를 걔네들은 이용하기 때문에 전혀 상관없으시고, 외국 나가시면은 신경도 안 쓰셔도 돼요, 그거.
네. 네. 그럼 그냥, 네. 아, 제 정보도 다 알고 있어서 그럼 그냥, 그냥 계좌 받을 거 달라.
네, 문자 보내시고,
그냥 뭐 위약금, 네, 위약금 있다 막 이렇게 하면은 뭐라고 대응을 해야 돼요?
어, 위약금 나 못 줄 테니까 그거는 민사로 고발하시라고 하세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계약서도 없고, 뭐 콜센터로 뭐 했다는데, 콜센터가 사실상 뭐 그쪽이랑 거래한 것도 아닌데,
네. 뭐 녹음하고 근데 막 이렇게 하니까 그게 또 효력이 있나 해가지고.
아, 효력이 있어도 이게 민사로 가게 되면은, 민사 가면 육 개월 걸려요, 기본.
네. 네. 아, 네.
아시죠? 육 개월 걸리는데, 그거를 이제 검사가 보는데, 검사가 이런 거 신경도 안 써요.
네.
그 해결하려고 해요.
아, 네.
아, 그럼 계약금을 돌- 돌려줘라.
아, 주민등록증하고 다 보냈는데. 아,
어, 그러니까 그런 거 놀리는데 전혀 상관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래요? 그런 거 다 뿌려줘도 상관없는 거예요?
어, 그 사람이 그거, 그거까지 와가지고 찾아갈 거예요.
아, 네.
와서. 그 사람 분명 인천 부천이에요.
알겠습니다.
그 딜러는.
네, 맞아요. 네.
그거 뭐 찾아가신다고 인천에서 여기까지 오실 것 같아요? 걔네들은 또 다른 피해자를 또 찾고 있어요.
아, 그러면 그냥, 네. 아, 그럼 바로 그냥 전화해버릴게요.
그러니까 그거 문자로 남기세요. 그냥.
아, 네.
그리고 뭐 자 전화하시면은 여자분이고 하시니까 자꾸 뭐라고 할 거예요.
민사 소송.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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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그러니까 듣지도 말고 어차피 말해봤자 밀려요.
<laughs> 네,
걔네들은 하는 말이 맨날 그거기 때문에.
네. 그럼 뭐, 뭐라고 적어주시면 안 될까요? 뭐, 뭐, 뭐라고 하죠?
어, 그냥 이렇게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어, 저는 계약을 취소할 거고요. 어, 차량도 안 본 상태에서 계약하는 거는 이 금액 받는 건 아닌 것 같고 안 될 것 같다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계좌 보내시고 어, 계약금 보내드릴 테니까 문자 주세요.
네, 네, 네.
그리고 전화 오시는 건 받지 마세요. 어차피 그 나중에는 지쳐가지고 계좌번호 보내요.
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거는 자꾸 전화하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예, 그거 뭐 민사 가자고 그러면 그 사람한테 문자 바로 보내면 되잖아요.
그거 어디로 문자로 보내면 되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그 여기 사진, 사진 보내, 보내시라고 하셔가지고.
아, 제가 보낼게요, 지금.
네, 네.
네.
아, 진짜 바로 그거 하고 나서 너무 찝, 찝찝한 거예요. 갑자기 뭐가 마음이.
아.
그래가지고 그냥 바로 유튜브 해가지고 연락드린 건데, 어, 그냥 자동차 판매라고 했나?
뭐라고 검색하셨어요? 아 처 어.
그래가지고 다른 사람 거 보다가 바로, 어, 이거는 왠지 믿음직하다 싶어가지고 딱 해서 딱 그렇게 얘기했는데, 어, 진짜 너무 친절하던 분이 바로 돌변하는 거예요.
네. 아. 아 그쵸. 무섭죠.
아, 아, 그래가지고 그때는 너무 당황스러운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돈 안 주면 끝인데 이분들 왜 그러지?
세상 무서워요. <laughs>
약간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렇죠. 이게 나 사람이 당장에 급하고 누구한테 물어볼 사람이 없으면은 그 생각밖에 못 하는데 근데 지나고 보면은 '아 내가 왜 그랬지?'
네, 네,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그런 게 솔직히 좀 좋게 경험하신 거고 안 좋게 하신 분들은 이거 뺏겨 가지고 뭐 이전도 안 하고 뭐 사 차
네, 네. 아, 그래서 그 아무 사람들이 뭐 계약금을 걸고 오겠다 그렇게 얘기하는구나.
예. 그러니까 뭐 차도 안 보는 사람이 어떻게 계약금을 걸어요.
아, 아, 네.
말이 안 되고.
그래서 그걸 왜 자꾸 걸지 이렇게 생각은 했는데, 아, 그렇네요.
예. 그리고 실제적으로 거기 가 가지고도 어 돈을 또 다 안 줘요.
네,
한 사십 퍼센트만 오십 퍼센트 까지만 더 줘요.
네, 음, 네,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명의가 지금 사모님 명의로 돼 있어도 사모님 차가 아니에요.
네. 아,
왜냐하면은 이게 그 법이 무서운 건데 계약서상 지분이 그쪽한테 더 많으면 소유권 이전을 못 받아요.
어, 어,
그 내 차를 내가 눈앞에 보고도 못 갖고 와요. 갖고 오면은 이게 절도가 돼요.
아, 어.
예예예.
그 뭐지? 그쪽에서 계좌번호가 왔는데 백십만 원 입금하라고 하는데 그냥 백만 원만 입금하고 입금했습니다 해도 되는 거죠?
네. 예 그렇게 하세요. 그 제가 말씀드린 데가 맞죠? <laughs> 그 제가 이런 걸 많이 해결해 드렸어 가지고 잘 해 드린 거지 다른 딜러는 이런 거 솔직히 신경 안 써요.
네네네. <laughs> 아, 네. <laughs> 네, 맞아요.
예. 그러니까 피해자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몰라 가지고 당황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에는 잘 해결되신 거예요.
네, 네, 네.
다른 경 경우였으면은 차 뺏겼으면은
아, 저는 그, 무- 네, 일단은 외국으로 나간다는 그것 때문에 더 빨리 받는 것 같아요.
아 예예.
네,
일단은 그렇게 하시고 백만 원만 일단 보내주세요, 그 사람한테.
네. 아, 그래서 저는 그냥 보내지 말고 그럼 백만 원 문자로 다 합의한 다음에 다시 그 돈을 그래도 백만 원을 보내야 하나 싶어가지고.
아 그 괜찮아요.
아, 그냥 괜찮죠? 네.
예예예.
네, 알겠습니다.
도착하시면 연락 주세요.
네.
네.
요거 제가 계약서를 써서 지금 보내드렸어요, 사진으로.
네. 네네네.
보시고 그 특약 내용에 차량 문제는 양수인이 책임진다고 써놨고 제가 사인해 놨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차가 문제가 있어도 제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네네. 네. 네.
예, 그리고 차량 인수 후 오늘 무조건 할 건데 만약에 안 되면 삼 일 이내에 명의 이전한다고 써놨어요.
네. 네. 아, 네.
그래가지고 거기다 사인을 해놨고요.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 제가 동그라미 친 부분만 아니, 사인하셔가지고 저한테 팩스를 보내주시면 돼요.
네. 음.
팩스 번호 제가 써놓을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계좌번호 하나만 거기다가 계약서에 써주시면 그쪽으로 지금 바로 입금할 거예요.
네. 네. 네.
서류 사진으로 받고 나서.
음. 아, 그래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